안녕하세요. 히트보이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웜의 이 wide gap hook과 jig head를 끼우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Shadworm입니다. Shadworm. Shadworm에 이 wide gap hook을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웜을 끼울 때 어, 꼬리를 주목해주세요. 꼬리가 이, 이게 액션이 나오는 이 부분이 밑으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걸 먼저 대보세요. 이렇게 대보시면 대, 대보시고 어떻게 끼워질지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요런 모양이 돼야 합니다. 그러려면은 이걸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바늘을 잡으시고
배가
한 이 중앙 요 부분을 살짝 바, 바늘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끝까지 끝까지 관통해 주시고 그럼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여기서 이제 바늘을 이렇게 끼워야 되는데 먼저 대보시고 상상이 아니라 어디쯤에 끼우면 될지 미리 눈으로 표시를 해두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쯤으로 이렇게 표시, 표시를 해두시고 웜을 바늘을 잡고 웜을 구부린 후에 대고 끼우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웜이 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바늘이 딱 정 가운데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밑걸림이 많고 수초가 많다 하시면은 웜, 웜 끝을 이렇게, 아니 바늘 끝을 웜 안에 살짝 이렇게 끼워서 바늘을 숨겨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shadworm에 바늘 끼우는 법을 마쳤고요. 다음은 shadworm이 아닌 이 Stinger 삼 인치 웜에 이 wide gap hook을 끼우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shadworm보다 더 쉽습니다. 왜냐면 이 앞뒤가 없어요. 위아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아무데나 그냥 가운데 딱 넣고 똑같이 알려드린 대로 이게 조금 끼우고 이렇게 돌리고 다시 이렇게 하고 이, 이 상태에서 먼저 이 더 좋은 게 뭐냐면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이게, 이게 나눠져 있어요, 칸이. 그래서 살짝 당긴 다음에 팽팽해지도록 당긴 다음에 대보시고 구부리신 후에 끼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그러면 이렇게 완벽히 이 stinger worm에 바늘을, 바늘이 끼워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초가 많다 그러면은 약간 숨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대신 챔질을 확실하게, 확실히 해주셔야 합니다. 자, 다음은 어, 웜에 지그 헤드를 끼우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예시로 들 웜은 이 줌사의 타이니 플루크입니다. 타이니 플루크는 볼록한 부분이 아, 아래로 향하도록 끼워, 바늘을 끼워야 합니다. 그러니까요, 요게 아니라 이렇게 끼워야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그 헤드를 준비해 주시고, 지그 헤드를 바늘을 여기 약간 초록색과 흰색의 경계에다가 이게 끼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운데 끼우시고, 감이에요, 감. 쭉쭉쭉 들어가다가 이때쯤이다 싶으면은 딱 빼서 웜을 잡고 쑥 밀면은 잘 들어가집니다. 보이시죠? 지그 헤드 끼우는 거는 그냥 많이 연습해 보시면은 그 끼우는 노하우가 생길 겁니다. 다음은 지, 지그 헤드에 grub worm을 끼우는 방법인데요. grub worm은 보통 꼬리가 둥, 꼬리 끝부분이 위를 향하도록 끼워야 합니다. 그래서 지그 헤드를 잡으시면은 grub worm에 바늘을 끼울 때는 바늘이 이렇게가 아니라 바늘, 바늘이 이렇게 되도록 끼워야 합니다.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늘을 집어넣어 주시고, 이때쯤이다 싶으면은 딱 빼세요. 빼서 이걸 쭉쭉쭉 눌러주시면 이렇게 끼워지게 됩니다. 네, 잘 꼈네요. 제가 봐도. 웜에 바늘을 끼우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